일단 처음에 하실 분은 노틸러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조합을 봅시다. Top 무난해요. 무난하게 가다가 가면 갈수록 잭스가 top을 못 막겠죠. 그래서 말파이트 입장으로서는 아래쪽으로 가서 게임을 터트리는 게 제일 좋아요. 정글은 그냥 캐리들 싸움이고, 미드 라이즈 대 베이가 프로에서도 가끔 나왔거든요. 씨씨가 있는 bottom 쪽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씨씨가 네 개. 일단 한타 조합으로 나쁘지 않아요. 여기가 엄청난 조합. 근데 가면 갈수록 좀 힘들 수 있어요. 케이틀린이 있기 때문에 케이틀린 잭스를 막을 수가 없는 조합. 그 다음에 중간중간 이벤트 호라이즌, 이거 사건의 지평선 계속 깔면은 딜 로스도 엄청나기 때문에 케이틀린이 사거리 다 기니까 꾸준히 딜을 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bottom 라인전을 보면은 훅을 해도 알리스타여서 큰 이득을 못 볼 수도 있어요. 케이틀린 자체를 땡겨오고 알리스타가 노틸러스한테 더블유 콤보를 넣으면서 바루스가 케이틀린한테 프리 딜을 넣는 순간이 오면은 bottom 라인전을 진짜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알리스타 노틸러스 딜교하면서 그냥 서로 피교환하고, 근데 가면 갈수록 또 알리스타는 피 채우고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뭔 메디브 강이야. 알리스타 플래시가 왜 빠른지 모르겠어요. 무난한 시작이고, 일단 노틸러스가 일 레벨 W나 E가 아니기 때문에 라인전이 매우 약한 상태거든요. 그랩을 배워서. 근데 지금 대기를 치시는데 이러면은 여기 근접 미니언 세 마리 녹이게 하는 게 제일 좋았죠? 나쁘지 않아요. 저런 거 그랩 타이밍이죠. 저런 거, 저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약간 리신을 의식할 수도 있어요. 이런 거. 이 정도 시간이 많이 끌렸으면은. 그리고 보통 이때는 상대방이 아래 시작이고 우리는 위에 시작이다 이러면은 차라리 이 라인을 다 밀어버리고 여기 바위게 무조건 먹거든요. 그거를 이용해서 윗moving 해버리면은 우리 정글이랑 bottom이 합심해서 상대 정글을 좀 말리게 할 수 있어요. 루트 동선 같은 거를. 여기서 대기 치고 상대방이 오는 걸 기다리지 말고 바로 라인 가서 타고산 두 개 터트리고 라인 계속 밀고, 한웨이브가 그러면 여기 간단 말이에요. 여기. 그러면은 올라가서 리신이 이거 먹고 이거 올 때 두 명이서 견제하고 카직스가 이렇게 뛰어와서 이거 바위게 먹으면은 리신은 동선이 겁나게 꼬여요. 이렇게 가야 돼서 이거 먹어야 되고 이거 먹고 이거 먹어야 되고, 그러면서 카직스는 그냥 이렇게 먹고 동선이 깔끔하다. 그리고 일 렙 때 웬만하면 어, 그랩 좋은데요? 일 렙 때 웬만하면 그랩 말고 E를 찍어주시는 게 좋다. 라인전 압박 때문에. 어찌 됐든 얘는 그랩 하나만 있어도 할 게 별로 없고 삼 레벨 정도 돼야 좀 일방적으로 이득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딜교환 이득을. 그래서 막 쓰레쉬 이런 애들도 일 렙 때 Q 찍는 게 라인전이 진짜 약해서 되도록 안 찍어요. 진짜 킬 따는 거 아니면은. 그냥 이쯤 라인이 형성됐잖아요. 여기서 Q 해도 이제 미니언 다 사라질 때, 이때, 이때, 이때 이런 거 좋아요. 알리스타가 아직 플래시가 안 상태고 이거 막아주나요? 라이즈가 mana가 없어요. 이러면은 좀 망했죠? 트랩 밟고. 여기서 좀 아쉬웠던 게 일단 리신의 위치를 아는 게 첫 번째고요. 그러니까 top에서 이제 갱을 하고 위쪽 정글에서 했으니까 이제 아래쪽으로 와서 갱킹을 어떻게든 한번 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루스가 더블유각을 준 게 첫 번째긴 한데 아군이 이렇게 실수해도 살리는 방법이 있어요. 얘를 띄웠잖아요. 이걸 띄워도 이 종소리를 안 뜨게 하면 되거든요. 여기서 이거 터질 때 이거 Q 쓰면은 바루스가 그냥 힐 써서 걸어 나갈 수 있어요. 그냥 Q를 얘한테 쓰는 거예요, 얘한테. 아예 delay를 줘가지고. 그래서 Q를 여기다 쓰고 리신이 왔을 때 음파 대신 맞고 플래시 대신 타주고, 그러면은 힐 플래시랑 써서 bottom 듀오가 원만하게 살아갈 수 있었다. 이 정도? 아, 평타 치료할 때 말고 딱 사 스택 정도? 사 스택 정도 때 Q를 둥둥 하면은 얘가 한번 당기는 타이밍이랑 그 당기고 풀려날 때 잠깐 airborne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노려서 알리스타 그걸 종 못 치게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이 친구가 뭐 플래시로 따라와서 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리신 음파 같은 거 해주고, 아니면 얘가 같이 마플을 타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봐봐요. 여기서 bottom 정글 먹고 갱 성공했으니까 이 친구가 또 top을 가요. 이런 걸 잘 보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얘, 얘가 모빌을 샀어요. 기동력의 장화를 샀단 말이에요. 갱에 올인했다는 거예요. 이것도 초반 게임 스노우볼이 가장 중요한 게임으로서 이런 아이템 체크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정글러가 그냥 뭐 똥신에 용사를 빨리 올린다. 아, 그러면은 이 친구 그냥 갈 때만 가고 하겠구나, 이런 거를 좀 알아야 되고, 기동력을 샀다? 이 친구 뒤가 없다. 이거 초반만 버티면 우리가 이긴다. 그런 거만 아시면 돼요. 지금 더블 킬을 단 입장으로서 육 렙이 좀 더 늦을 거고, 반등할 수 있는 거는 결국 갱킹을 한번 하는 거죠. 노틸러스, 노티, 그 노틸러스 그랩을 이용해서 케이틀린 플래시가 없을 때. 그리고 bottom이 씨씨가 두 개니까 이것도 잘 노리셔야 돼요. 일단 top에 지금 세 명을 투자했으니까 bottom 무조건 사려야죠. 좋아요, 이런 거. 스킬로 먹기 좋아요, 이런 거. 보긴 봤는데 저렇게 플래시로 와버리면은, 야, 알, 이거는 상대가 잘했다. 상대가 잘했다. 그냥 뭐 모르가나 탐켄치 이런 게 아닌 이상 살려줄 수가 없어요. 그냥 여기서 망했던 스노우볼이 굴러왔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거든요. 이전에 실수가 없었더라면은 이런 상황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때가 이제 킬각 타이밍인데, 아니면은 상대를 집에 빼게 하거나. 여기서 한번 보시나? 여기서 한번 보실 것 같죠? 궁 찍고 한 가지고 그래 연계하고 빰빰빰. 알리스타가 지금 카리스 보고 있죠? 이렇게 잡았고. 좋아요, 이런 거. 방금도 침착하게 하신 게 보면은 노틸러스가 가장 중요한 게 궁이 타겟팅이라는 거를 잘 이용했어요. 궁 쓰고 궁이 딱 뜨는 타이밍에 그랩이랑 연계해서 확정 씨씨를 노린 거 굉장히 잘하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레오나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궁을 확정적으로 full Q를 하고 궁을 쓰는 게 낫지, E에다가 먼저 로또성을 노리고 하면은 그냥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거든요. 이제 생각할 게 뭐냐면은 top은 어차피 잭스가 계속 죽어도 씨에스가 이기고 있어요. 그냥 top은 알아서 할 거야. top은 알아서 할 거고 미드도 알아서 할 거예요. 미드 알아서 할 거고, bottom이 지금 타워 피를 보시면은 둘 다 피가 없거든요. 여기를 봐줘야 되는 상태예요. 이 bottom 타워에 따라서 글골이 천 원, 이천 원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당장 여기서 타워만 깨진 걸 보는 게 아니라 이게 깨지면은 top도 와서 깨지고 그다음에 전령도 먹히면서 미드 타워가 날아가는 순간 일, 이천이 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bottom으로 오는 플레이 자체가 지금 매우 중요한데, 이제 이런 거 이제 이런 게 어떤 거냐면은 정글러가 반대에 있단 말이에요. 이때는 오히려 공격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그랩각이 나와도 그랩을 하면 안 돼요. 상대 정글이 똑같이 top에 보이는 게 아닌 이상. 그러니까 결과론적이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정글이 이쪽 라인이다. 백업을 바로 못 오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이런 플레이가 매우 위험하다. 특히 서포터는 씨에스를 안 먹는단 말이에요. 원딜은 씨에스도 먹고 상대 스킬도 막 피하고 원딜이랑 평타 심리전도 계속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미니맵을 볼 수 있는 시야가 좀 더 좁아져요. 그거를 서포터가 봐주고 핑 찍어주고 하면은 더 좋아요. 리딩이 잘 안 되신다고요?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라인전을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시잖아요. 이거를 좀만 더, 좀만 더 줄이고 오히려 더 맵으로 보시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상대가 여기 시작한 거 알고 있고 우리는 여기서 이제 대기치고 있잖아요. 이런 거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정글 동선을 먼저 읽었잖아요. 얘가 이거 bottom이라는 거를. 그러면은 아, 얘 이거 바위게 먹고 우리 이렙 올 수도 있으니까 먼저 밀고 바위게를 먼저 가면은 상대가 bottom 먹을 때 우리가 이거 견제할 수 있다. 이거부터가 운영의 시작. 이런 게 천천히 보이기 시작하면은 서포터로서 점수를 올릴 수 있어요. 시선을 자주 옮기시고, 그 시선을 저는 개인적으로 일 초에 일 점 오 번은 봐야 된다 생각해요. 삼 초에 두 번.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계속 봐야 돼요. 이렇게 움직임 할 때마다 이제 정글러의 위치가 다 보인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랩이랑 한타랑 그걸 다 신경 써도 돼요. 거기까지만. 지금 이거 보고 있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베이가가 오는 상황이에요. 지금 바루스 씨씨하게 잘 들어갔고요. 카스가 플래시로 따라가서 잡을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베이가, 베이가 이러면 이겼죠? 큐텔포 와서 이겼죠? 감사합니다. 먹으러 오고. 근데 이게 인원수가 부족한 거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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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떤 문제점인지 알겠죠? <laughs> 일단 인원수 차이 인원수 차이. 우리 팀이 top에 밀고 있으니까 여기는 싸움 건 게 아니라 라인전 클리어만 해도 좋았다. 라인 클리어만 해도 좋았다. 더큐 사망.
제압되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top에서 이제 두 명이서 타워 밀고, 말파이트는 궁극기도 없고 피도 없고 카직스 없고, 이제 미드는 라이즈가 허겁지겁 와서 여기를 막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할 수 있는 선택, 제일 좋은 선택이 뭐냐? 이미 상대는 이걸 밀렸어요. 그래서 우리도 어? 아, top 손해봤다. 우리 미드 뭉쳐서 미드 밀자. 미드 뭉치려면 뭐가 필요해요? 미니언이 필요하거든요. 절대로 생으로 밀 수가 없어요. 여기서 이제 인원수가 차이 나니까 여기 돌아가서 라이즈도 공간 왜곡을 여기쯤 타가지고 라인 클리어 했다면은 이제 말파이트랑 바루스가 카직스 살아남과 동시에 다음 웨이, 다다음 웨이브 때 미드를 밀 수가 없겠죠. 그냥 이거는 운영? 운영? 이거를 어떻게 잘 해야 되나요? 라는 해결책이 있다면은 그냥 아까처럼 맵을 많이 봐야 된다. 그리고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가 실시간이지만 턴제 게임이라 생각해요. 이번에 아시안 게임 나왔을 때도 게임 설명이 뭐라 했냐면은 살아있는 체스 게임이라 했잖아요. 상대가 한 턴을 쓰면은 나도 한 턴 쓰고, 그 다음에 상대 한 턴 쓰고, 이렇게 수싸움을 하는 거, 수싸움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수싸움은 여기서 잭스를 획득하고 포탑을 가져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상대도 결국 한 수를 내두니까 여기서 이걸 막으면은 이득이라고 생각해야지, 어? 여기서도 싸울까? 여기서도 싸워, 싸워서 이길까? 이게 아니라 상대의 수를 어떻게 하면은 제일 까다롭게 받아칠 수 있을까? 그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이 드래곤을 먹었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라인 분배를 잘했다면은. 근데 솔직히 어 저희 미드 이득 봤음. 지금 bottom big wave 라이즈 혼자 가고 바루스 미드 미셈. 저희 정글러님 저랑 같이 용 준비해요. 이게 빠바박 나왔으면은 골드 오가 아닙니다. 이거는 혼자의 힘으로 고칠 수가 없어요. 그냥 신청하신 분의 실력을 높이셔서 플레 더 넘어서 다이아 이런 데 가면은 될 운영이기 때문에, 이거는 혼자서 할 수 없는 운영이기 때문에. 드래곤이 나왔어요. 깃발ping을 한번 찍어요. 그러면은 팀원들이 생각해요. 어? 나 지금 상태 안 좋은데? 어? 나 이거 웨이브 너무 많은데? 어? 나 텔포 없는데? 그냥 자기들끼리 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깃발ping을 한번 보자마자. 하지만 이게 삼십 초 전에, 드래곤 나오기 일 분 전에 미리 설계가 됐다고 해봐요. 어? 님들 용 일 분 뒤에 나오니까 저희 라인 밀고 뭉쳐요. 라인 정리하고 뭉쳐요. 이거를 미리 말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깃발ping을 일 분 뒤에 봤을 때, 아 이거 어, 나 텔포 없으니까 미리 가야지, 이런 식으로 미리 설계를 하면은 더 좋아요. 서포터가 원래 용 타이밍이나 상대 버프 리젠 타이밍에 맞춰서 같이 가는 플레이도 짜주기도 하거든요. 근데 아직 미니맵을 먼저 일단 보시고 나서부터 이 운영을 시작하셔도 돼요. 지금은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처음에 막 게임 터지고 맵 유리하고 하면은 상대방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있어요. 용 나올 때. 여기는 이미 우리 핑커로 다 깔려있고 상대는 여기 있기 때문에 아직 용에 대한 운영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미니맵을 보고 운영하시는 게 첫 번째다. 그리고 서포터로서, 오, 잘 피해. 서포터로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 skill shot도 skill shot이지만 그거는 중요할 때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아, 이거 궁 살짝. 자, 오, 약간 그래도 팀원들 피지컬이 나쁘지 않아요. 플래시로 다 피해. 라이즈도 물린 거 치고 많이 했고. 아, 좋은데? 여기서 해야 될 거. 뭘 먼저 해야 되느냐. 상대방의 시간초를 재요. 살아난 사람을 봐요. 우리의 인원을 봐요. 어? 우리 어디까지 할 수 있지를 그러면은 알 수 있어요. 어? 야, 이거 상대 십 초 남았, 십 초 남았다. 이거, 어, 그러면 우리 타워만 밀고 빼자. 상대 두 명 나온다. 어? 근데 만약에 상대가 다섯 명이 막 이십 초에 어? 야, 그럼 우리 억제기 타워까지 개, 되겠는데? 이거 먹자. 이거 핑을 한 세 번 찍으면은 팀원들이 알아요. 아, 이거 무조건 깨야겠구나. 근데 타워 깨고 갑자기 억제기까지 겁나게 때리고 있어요. 그러면 백 핑을 또 찍어줘요. 무조건 빼라고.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타이머를 보고 핑으로 알려주는 게 좋아요. 무조건 좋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서로 스펠이 없는 상태라서 무작정 한타보다는 먼저 자르고 하는 한타가 지금 제일 좋아요. 케이틀린 같은 거. 지금 제일 좋은 거. 말파이트가 내려와서 케이틀린 베이가 같이 뽑아버리고 하는 게 제일 좋은데 말파이트가 없죠? 순간이동 위치를 보고 있는데 좋아요. 어디 갔어? 뭐야 이거 못 봤어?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은 바론각 떴죠? 올, 잘 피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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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서포터라 미니언을 먹을 기회가 많이 없다 하더라도 지금 <laughs> 안 돼요. 웨이브를 미는 판단은 좀 그랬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도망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포위망을 여기까지 가셨다가 핑크 와드 보고 아, 그럼 나 이거 라인이나 밀어야지 라고 하셨는데, 서포터는 이런 라인을 관리하는 것보다 그냥 차라리 집에 가서 시야석이랑 핑크 와드 충전하고 오는 게 더 이득이에요. 차라리. 그러면은 그 시야로 인해서 아군들의 플레이가 능동적으로 바뀌고 운영을 좀 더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 이제 볼 거, 바론을 먹는 팀이 이긴다. 그리고 바론을 먹기에 가장 좋은 챔피언이 있어요. 라이즈와 바루스가 있고 씨씨도 노틸러스의 궁과 공간해고, 그리고 말파이트 궁도 있고. 여기서 바론 한 번만 먹으면 게임을 이겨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봅시다.
오씨, 이걸, 이걸 땡겼어요 지금. 좋아요. 벤치도 뺐고 말파이트 궁! 아니! 바로 또 풀고 안에도 잡았죠? 아니! 아, 근데 여기서 리신 땡겨진 게 진짜 진짜 좋았어요. 리신 좀 많이 맞았죠? 아! 이러면 망했어요. 지금 이 궁극기 두 개가 팀파 때 제일 중요한 건데 망했어요. 일단 게임을 끝낼 때는 바로 먹었을 때 어떤 생각을 먼저 해야 되느냐, 이 억제기를 최소한 한 개는 깨고, 그러니까 한 개 깨지면은 다른 한 개, 두 개는 무조건 깰 수 있어요. 그 생각으로 억제기를 어떻게든 하나만 깬다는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상대의 와드 여기 있었고, 여기 좀 아쉽네요. 여기에 와드 설치하는 거. 여기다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다 와드 설치하는 거 좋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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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여기서 여기 넘듯이 여기서 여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상대 여기까지 밀었으면은 여기서 여기도 좋고요. 항상 벽 넘어서 와드 설치해주면은 이렇게 베이가가 시야 안 보이는 모서리에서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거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핑크 와드도 있으면은 여기랑 여기 설치하면은 상대방이 시야가 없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를 더 못할 수 있고요. 일단 여기서 피 빠진 게 조금 아쉽고, 그리고 여기 그랩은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궁극기랑 궁극기랑 이거 두 개 다 빠진 게 더 컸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랩은 나쁘지 않아요. 상대 그냥 견제하는 식으로 하는 거 나쁘지 않은데 이때쯤 되면은 누가 제일 핵심 챔피언인지 이제 딱 체크를 해야 돼요. 아, 이거 캐트만 잡으면 이기겠다. 뭐 베이가만 잡으면 이기겠다. 어? 근데 베이가는 밴시에다가 존야도 있고 케이틀린 초시계인데 어떡해요? 그러면은 궁극기로 교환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탭 누르고 케이틀린 초시계 따라라라 클릭할 거 아니에요. 얘 있다고 초시계. 그러면은 이거 초시계 있으니까 제궁만 써서 이거 뺄게요. 이런 식으로 커뮤니케이션이 먼저 됐으면은 더 좋다. <laughs> 아, 트랩을 잘 썼네 케이틀린이. 일단 도망갑시다. 빼야 되거든요. 빼야 되거든요. 이때는 그냥 백 핑을 찍어주는 게 좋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이제 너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니 합류하네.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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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스 아니, 개잘 싸워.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파랑팀.
그래서 제가 아쉬운 거는 지금 이 바론 타이밍 때 이 억제기를 깰 수 있었는데, 아니면 게임을 끝내거나 이 궁극기와 여기서 피가 빠짐으로써 이 시간 동안 기다려야 되죠. 지금 궁극기 오는 시간 동안 최소, 최소 육십 초, 일 분 동안 지금 벙찌는 상태, 바론 버프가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저는 게임을 끝낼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여기 카직스가 다 잡긴 했지만 어차피 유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럴 때 상대방 정글이 이제 top에서 한번 난리치고 온 상태에서 이제 bottom 동선 잡고 어 이거 갱 올 수도 있다. 이때부터 알리스타의 무빙을 봐요. 이 건방진 자기 원거리 미니언보다 앞으로 나왔어요. 네? 믿는 것도 없는데. 그럼 이제 막 원딜한테 체크해주고 여기서 살릴 수 있으면 한번 살려보고 그랩을 생존기로 활용해주는 것도 좋아요. 여기서 케이틀린 딜 로스 내주시려고 한번 했는데 케이틀린 좀 날랬죠. 그냥 이런 거. 저는 이 트리플 킬이 가장 크다고 생각해요. 이 게임에서는. 여기 있는 거 다 상관없어요. 신청하신 분의 플레이에서 가장 아쉬웠던 게 여기랑 여기. 여기 뭔지 아시죠? 그때 운영으로 많이 게임하자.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솔루션 같은 거는 이미 그랩이랑 스킬 활용도는 좋으시니까 그거를 뭐 좀만 더 줄여도 내 플레이가 좀 더 안 나와도 팀원들을 위해서 미니맵 좀 봐주고 어 이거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우리 이렇게 하죠? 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 플레이를 높이면은 더 높은 티어로 갈 수 있고.